한국 영화가 한 사람의 이름으로 불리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은 안성기였습니다. 국민 모두가 알았고 국민 모두가 믿고 보던 배우, 국민 배우라는 수식어가 가장 자연스럽게 어울렸던 사람, 배우 안성기가 혈액암 투병 끝에 향년 74세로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의 마지막 순간과 함께 한국 영화 60년을 버텨낸 한 배우의 삶을 차분히 되짚어봅니다. 안성기는 5일 오전 서울 용산구 순천향대병원 중환자실에서 가족이 지켜보는 가운데 별세했습니다. 지난달 30일 자택에서 음식물이 목에 걸려 쓰러진 뒤 병원으로 이송됐고 의식불명 상태로 중환자실 치료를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6일 만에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고인은 2019년 혈액암 진단을 받았고 2020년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후 재검 과정에서 암이 재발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2022년 언론 인터뷰를 통해 직접 투병 사실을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무대와 현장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2023년 부천국제판타스틱영화제 개막식, 4.19 민주평화상 시상식 등에 직접 참석하며 다시 돌아오겠다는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안성기의 인생은 곧 한국 영화의 역사였습니다. 1957년 김기영 감독의 영화 황혼열차로 아역 배우로 데뷔한 그는 이후 60여 년간 170편이 넘는 작품에 출연했습니다. 학업과 군 복무를 마친 뒤 성인 배우로 복귀한 그는 1980년 영화 바람 불어 좋은 날로 본격적인 주목을 받습니다. 이후 만다라, 꼬방동네 사람들, 고래사냥, 칠수와 만수 등으로 한국 영화의 얼굴이 됩니다. 1990년대는 안성기의 전성기이자 한국 영화 산업이 성장하던 시기였습니다. 남부군, 하얀 전쟁, 그대 안의 블루, 태백산맥, 인정사정 볼 것 없다까지 그가 출연한 영화는 작품성과 흥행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2000년대에도 무사, 실미도, 라디오스타 등으로 세대를 넘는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2023년 노량 죽음의 바다가 그의 마지막 작품으로 남았습니다. 안성기는 단순히 오래 활동한 배우가 아니었습니다. 대종상, 청룡, 백상 등 국내 주요 영화제에서 40여 차례 수상, 특히 1980년대부터 2010년대까지 모든 시대에 걸쳐 주연상을 받은 유일한 배우였습니다. 2013년 은관문화훈장 수훈, 2024년 대한민국 예술원 회원 선출. 그의 이름은 이미 한국 문화사의 한 페이지였습니다. 배우 이전의 사람 안성기. 동료들은 그를 이렇게 기억합니다. 늘 현장을 먼저 생각하던 사람. 후배를 절대 무시하지 않던 선배. 연기보다 태도가 더 훌륭했던 배우. 전찬일 영화평론가는 연기를 잘하는 배우를 넘어 모두가 본받고 싶어하는 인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광고 모델로는 38년간 커피 맥심의 얼굴이었고 영화계 권익 보호를 위해 배우협회 이사장도 맡았습니다. 늘 앞에 서기보다 뒤에서 버팀목이었던 사람. 안성기는 크게 말하지 않았고 자기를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저 필요한 곳에 있었고 해야 할 역할을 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의 부재는 더 크게 느껴집니다. 한국 영화가 한 시대를 잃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한 명의 좋은 배우, 아니 좋은 사람을 떠나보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